아, 네, 안녕하세요. 세무사 사무실입니다. 아, 네네. 저희 종합소득세 신고 다 끝나가지고 전화 드렸어요. 지금 국세 같은 경우에는 49만 4,920원, 총 한 50만 원 정도 환급 나오실 거고, 지방세도 4만 9천 원 정도 환급 있으세요. 국세 같은 경우에는 6월 내에 아마 받으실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지방세는 한 7월 정도에 받으실 거예요. 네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
네, 세무사 사무실입니다. 네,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직 메일은 안 들어왔습니다. 뭐 바로 오는 게 아니니까요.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. 카드사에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는데 좀 걸릴 수는 있어요. 저희가 엑셀 받으면 카톡으로 알려드릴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세무사 사무실입니다. 그 종합소득세 신고 완료돼가지고 전화 드렸어요. 국세 같은 경우에는 127만 원 정도 환급 있으셔서 이 국세는 저희 6월 달 내로 환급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지방세는 79,450원 납부 있으셔서 이거는 납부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거 네, 그 납부는 6월 2일까지고 납부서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12시. 오늘 밥 먹으러 혼자 갑니다. 원래는 밥을 같이 먹는데 오늘은 세무사님 약속 있으시고 과장님 도시락 싸오셨다 하셔서 저 혼자 밥 먹으러 가려고요. 행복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세무사사무실입니다. 아, 네네. 그 종합소득세 신고가 마무리돼서 전화드렸어요. 세금 없이 마무리가 되었고 사모님 소득 없으셔가지고 부양가족으로 이제 공제 받았거든요. 그래서 국세가 지금 89만 원 정도 환급 받으실 건데 이거는 신한은행 계좌로 환급 신청했어요. 그래서 이 환급은 6월 달쯤 들어오실 거고요. 지방세는 10만 원 납부 있으세요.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카톡으로 납부서 보내드릴 테니까 6월 2일까지 납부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저희 종합소득세 신고서 그 수수료는 같이 이거 보내드릴게요. 카톡으로. 그래서 이것도 같이 입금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 네.
안녕. 감면 조세 특례 제한법 그거 또 뜨던데요. 그거 이제 그 소득 초과는 안 뜨는데 그거는 떠가지고.
네, 안녕하세요. 세무사사무실입니다. 신고 마무리 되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. 11만 원 정도 환급 나오시고 네네, 지방세는 28,000원 정도 납부 있으세요. 그리고 국세 같은 경우에는 중간예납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작년에 한 193만 원 정도 납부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거 차감하면은 200만 원, 240만 원 정도 납부 있으신 거예요. 네네. 그래서 이거 납부는 6월 2일까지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저희 그 종합소득세 신고 수수료가 작년이랑 동일한 금액이에요. 근데 이게 그 폐업했다 하더라도 종합소득세 신고는 하셔야 되는 거라서.
두 군데만 봤는데 한 군데는 그냥 무시한다고 하고 한 군데는 전화를 안
일단 한번 세무사님께 말씀드려볼게요. 네네네. 네, 그러면은 네네 말씀드리고 카톡으로 네네.
개인 지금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거 인증 온 거 그 인증하시면 돼요. 어떤 게 안 되시는 거예요? 그러니까 어떤 게 어떻게 안 되시는지 제가 알아야. 그럼 그 다른 핸드폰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지 않아요? 네. 네네네네. 네. 네. 왜 두 개야? 세 개 주세요, 세 개.